뭐해? <laughs> 들어갑니다. <laughs> 아직 깜깜하다.
깜깜하다.
잘 편집할 수 있겠지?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시즈오카까지 가는 제주항공 1605편입니다.
맛있다.
필요하시면 앞좌석.
2차.
2차.
뜯어줘.
응.
100% 쓰다고?
100% 써, 진짜 100%.
왜 뭐 때문에 써? 이거 초록색 때문에?
아니 그냥 몰라. 그냥 이거 되게 쓰던데?
그래서, 응.
전에 먹었을 때도 썼어.
그래서 이걸 주는 거 아니야?
그런가? 한번 드셔보세요.
뭔가 파전같이 생겼어.
여기다가 찍어서 먹으면.
너마주. 뭐가 그거야. 그린 사람 작가님.
이름 이쁘다. 사쿠라 못 먹고.
장식했어. 귀여워. 2층에 이런 거 있나 봐. 먹고 싶은 거 있어?
없어.
어? <laughs> 이런 색. 쟤는 <laughs> 먹어봐. 어때? 매워? 아니 안 매워? 진짜?
안 매워.
응, 다시 먹어봐봐.
이거지. 진짜 맛있다.
이게 너의 색깔?
대치.
내 색깔. <laughs> 이도리. 스티커. 귀엽다. 어! 돼지다. 돼지.
귀여워.
돼지.
귀엽다.
돼지. 이거 봐.
네.
돼지. <laughs> 잔망 루피도 있어.
가자, 일단 밥 먹으러.
잔망 루피. 헉! 뭐야? 하나 남았네.
포켓빵 대고.
머리 벗겨진다는 얘기 있던데? 맞아?
안 바뀌던데?
아, 걔는 아니구나.
이거 하나 살래?
아니, 좀 볼래.
그럼 내가 사겠어.
연구. 왜?
이렇게. 살까?
아. 어, 이것도 있어.
너 이거 좋아하잖아.
귀여워.
이게 뭐야? 이름이 뭐야?
아. 귀여운 배지? 찾아봐줄게. 배지. 어떡해.
계속, 계속 더운 거 보니까 지금 감기가 존나 세게 올 예정이에요.
어. 어. 헉, 어떡해.
어쩔 수 없어.
배지가 없나? 아, 파워퍼프걸.
이쁜 배지가 없다.
예쁜 배지? 랑키. 배지? 아! 미나, 이 원장님 배지 어때?
아이씨.
<laughs> 아, 이거 뭐 콜라보 한 거 아니야? 눈이 왜 이래?
그러니까, 몰라. 어, 야, 이거 뭐야?
어, 야. 헉, 귀엽다. <laughs> 어, 야, 이거 있어.
어, 있네. 이거 뭐야?
몰라.
이게 뭐지, 이거는?
그거 같이 나왔어, 얘네랑. 헉, 여기 봐. 이거 있다.
그렇지만 얘가 제일 귀여워요.
토끼도 있어. 아? <laughs> 토끼도 있어.
귀엽다.
아, 거기에 있을 것 같긴 해. 어? 다 시나모롤인 건가?
배지. 어? 헉, 동순이잖아!
여기 피크민 있어.
진짜?
이거 있어.
헉, 귀여워. 얘도 있어.
이거 뭐라 적혀있는 거야?
뭘, 글쎄, 이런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펜.
귀엽다. 와펜이다. 배지가 아니라서. 어! 야, 여기 있다. 너가 원한 거.
귀여워, 이거.
벗겨지는 거.
아.
내 오렌지 주스. 뭐 이래? 병도 주시는 거야? 가져가도 되는 거야?
안 되지.
<laughs> 응.
먹어도 돼?
먹어도 되지, 당연히. <laughs> 뭐야?
감쌀.
어때? 카메라. 이건 뭐야? 아니, 있던데? 그 뭐지? 시플라도 있고? 그리고 아까 갔던 스루가야가 잘못된 스루가야를 간 거였어.
뭔데?
그거는 거기는 음악 이런 것만 팔고 진짜 다른 스루가야가 있대. 저기 야외 앞에.
아까 봤던 데 아니야?
아까 아니 거기 말고 또 있대. 오, 화장실 짱 넓어. 욕조도 있다. 냉장고도 있다. 작은 커피포트도 있다. 오, 후지산 녹차. 응.
이거 먹을래.
안 봐?
아.
그럼 이거 빼.
나 이것도 먹고 싶은데.
그래? 아, 스시도 있다.
스시 먹을까, 하나? 맛있어 보인다.
응.
이거 먹을까? 뭐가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어때?
이거 먹어봐. 어, 그거 맛있겠다.
어, 싫어.
이거? 이건 뭐야?
튀김?
너도 있어.
응. 카레도 있다.
이거.
체리. 여기? 이건 뭐야? 토마토. 토마토 스프.
토마토 스프? 맛있겠다, 토마토 스프.
아, 그거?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그냥 두부.
도후, 더, 아까메.
응. 응. 응.
더, 아까메.
응. 나도. 아니면 카레도 있어. 카레.
카레 먹어, 난 이거 먹을게.
아니, 두부. <laughs>
아무래도 더가 낫지 않아?
응.
더, 다 먹었어. 배가 너무 고파.
응.
이거.
이거 먹자.
그거 잡채 같은 거 아니야?
이거 맛있어 보인다.
그거 하나 해, 그러면. 아, 이거 별로일 것 같아.
이거 맛있어 보인다. 계란 샐러드. 이거 막, 너 이거 좋아하잖아.
마카로니네.
응, 이거 먹자 하나. 전부터 얘기하고 싶은 건데 이거 맛있어 보여.
아, 아, <laughs> 맞아, 맞아.
하나만 먹으면 안 돼?
그래? 옆에도 있어.
뭐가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근데?
저거는?
이거?
아, 그럼 명란.
아, 근데 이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 저도 입가심을 해줘야죠. 이거 먹어야 돼. 야, 젤리 사 하나.
아이고, 젤리?
젤리랑 뭐 이거 이게 뭐야?
헐.
이거 먹어볼래? 이게 훨씬 맛있어 보여, 이거.
오,
바로 담아버려.
가로비수?
カルピス でみかんのゼリーオムライスおにぎりおむすびジュース
응, 네. 어, はい. <laughs> 어무, 어무스비? <laughs> 주스.
반찬 <laughs> 야채 사 野菜野菜이거는 마카로니 스시 함버그 규동 <laughs> 이건 ミルクミルクレミクミルクレプ ミクミミクル아니 ミルクレープ
야채 배웠잖아. 야채 뭐야? 야사이? 어, 응. 마카로니. <laughs> 스시, 함버그, 규동. 어, 어, 그래. 미르크레, 미레프. <laughs> 미소시루.
미소시루 맛살.
아이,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어요. 이거 어때?
이거 그냥 오이무침 먹는 맛이야.
응. 그 옆에 양배추는?
이거는 그냥 양배추.
이거는? 옆에 마카로니는?
개맛없어요, 여러분. 사지 마세요.
<laughs>
진짜 개처맛없어.
이제 열심히 먹자.
응.
안녕 해줘. 안녕. <laughs>